자, 오늘은 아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사랑에 대한 아주 근본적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미래를 여는 여자가 바로 그런 사랑의 화신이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사랑의 힘으로 이 세상을 바꾸는데, 응? 사랑의 근본 원리도 모르면서 바꾸는 건 좀 웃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공부를 좀 잘하셔서 아, 어떤 일로 해가지고 내가 이 세상을 사랑의 힘으로 바꾼다는 거를 이제 잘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시고 실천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랑을 알기 전에 먼저 관성의 법칙을 알아야 돼요. 이제 학교 다닐 때 관성의 법칙은 뭐냐면 물질이, 자, 물질은 정지된 거는 이제 정지, 이제 수독된 거죠.
예.
이제 수독된 거는 그대로 그대로 영원히, 그러니까 영원히 수독되려는 그런 게 바로 관성의 법칙이에요. 그리고 한번 이게 여기서 한번 딱 어떤 충격을 가해서
예.
외부에서 충격을 가해서 이제 첫 움직임이죠. 첫 움직임. 첫 움직임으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면, 예?
예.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움직임이 그대로 그대로 영원히 움직이려는 그 기운을 갖다가 관성의 법칙이라 그래요. 이 사실을 알면은 죽어가는 사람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때 왜 저 공부할 때 부모는 저승에서 이승으로 데려오는 그 승용차라 그랬잖아요. 자식을. 그러면 뭐냐면 우리가 저승이 있고, 자, 이승이 있어요. 그러면 저승 뭐냐면 생명이 변하지 않고 어중간하면 안 변하고 그대로 존재하고 있는 게 저승이에요.
예.
그래서 거기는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 이승에서 변화가 있는 건데, 그렇잖아요?
예.
그러면 이승으로 와서 사람의 탈을 써야, 이 사람의 탈을 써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어떤 존재냐면 이승이 아니고 이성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동물하고 달리 동물은 감정적 존재지만
예.
이제 사람은 이성적 존재. 그래서 사람이 이성적인 판단을 안 하고 감정적으로 막 판단하고 막 이게 선택하고 하면은 우리가 그런 사람 뭐라 그러죠? 동물과 같다 그러는 거예요. 동물틱한데 이렇게. 어? 그래서 <laughs> 이제 요거를 이제 안 상태에서 그러면은 이제 이게 무슨 말 하려다가 이렇게 아까 웃기는 말 하다가. 자, 그래서 이 변하지 않는 이게 영원히, 그래서 한 번 이게 완성이 안 되니까 계속 왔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왔다가 다시 갔다가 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예.
근데 이게 완전히 완성이 되면, 어? 완성이 되면 근본, 이게 완성이 되는 게 뭐냐면 생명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예.
생명은 가만히 있는 게 생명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가만히 있는 걸 우리가 생명이라고 얘기하진 않아요. 그러면 생명이 완성이 되면 이 관성의 법칙에서 영원히, 아주 영원히 어떻게 해요? 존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첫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거든요. 여기서 관성의 두 가지 법칙에서.
예.
자, 그러면 이 우주에서 이 우주가 확장되고 있다 그러거든요.
예.
그러면 이 우주가 탄생됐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아기가 탄생되듯이 이 우주가 탄생될 때 그 충격에 의한 이제 움직임, 첫 움직임이 움직임이잖아요.
예.
이게 그대로 영원히 우주가 있는 한은 계속 그 힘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한시도 빠지지 않고 1초도 빼먹지 않고 그대로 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을, 그 첫 움직임의 힘, 그거를 사랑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사랑은 아까 관성의 법칙에 의한 사랑이기 때문에 움직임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사랑이기 때문에 영원한 거야. 그래서 이걸 영원한 사랑이라 그래요. 이 첫 움직임이 계속. 그러면 이 사랑은 뭐냐? 그러면 사랑은 본질적으로 뭐냐 이거야. 본질적으로.
예.
한시도 한초도 가만히 안 놔두고 계속 관심을 갖고서 계속 작용하는 거를 사랑이라 그래요. 작용, 작용. 이해되시죠?
예.
근데 작용인데 그 작용이 좋은 작용만이 아니에요. 어떤 때는 때릴 수도 있고 어떤 때는 뭐 할 수도 있고, 이해되세요?
예.
그렇지만 법칙적으로, 감정이 아니고 법칙적으로 이성적으로 돌아가는 거를 사랑의 본이라고 그래요.
그럼 이런 사랑을 체득을 하려면 호르몬에 의해서 막 감정적으로 한 사랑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죠.
아주 이성적인 그 사고에서 이 진짜 계속 관심을 갖고 이해되시죠?
예.
그 사람을 계속 한시도 놔두고 관심을 갖고, 그게 사랑의 실체예요. 그래서 그런 사랑을 경험한, 그리고 그런 사랑을 받아본 자, 어?
예.
받아보는 건 뭐야? 우주의 사랑을, 본질적인 사랑을 받는 거잖아. 그럼 충만할까 안 충만할까?
충만하겠죠.
그죠. 이 대자연 어디 어디 간들 겁도 없이 충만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사랑 결핍증이 있을 수가 없죠.
예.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식이냐면, 저도 이제 혼자 사니까 무진무지하게 외롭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네 생각으로. 그래서 내가 아유 외롭지 않으세요? 아니요. <laughs> 저는 진짜 한시도 하지 않고 그 우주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거를 계속 작용하는 걸 느끼거든요. 나한테 작용하는 거를.
예.
그걸 느끼는데 무슨 외로워, 외롭기는. <laughs> 어? 나는 내가 이제까지 경험해본 바면은 사람을 사랑하는 게 외롭더라고. 사람이 온전치가 않으니까, 그리고 막 감정적으로 이상하게 행동하고 순간순간 이상하게 하니까 이건 사귀면 사귈수록 더 외로워.
음.
차라리 이게 연결고리를 끊어버리는 게 더 안 외로워. 아니, 내 경험에 의해는 그렇다 이거야. <laughs> 그래서 사랑이 이제 본질적인 거 아시죠?
예.
그러면 사랑의 반대는 뭘까요? 무관심이에요. 아무런 작용도 않고 완전히 무, 없을 무, 관심을 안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진짜 무관심이 사랑의 반대예요. <laughs> 반대가 무관심이에요. 그러면 이 우주에 처음에 우주가 탄생할 때 그 움직임이 그대로 이 우주가 완전 끝나는 순간까지 계속 그 움직임에 그 법칙이 계속 작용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의 본질이에요. 그럼 내가 죽어가요. 내가 이제 인체는 우주라고 생각해서 내가 우주인데 죽어가.
예.
그럼 무슨 힘이 모자란 거야?
사랑?
사랑의 힘이 모자란 거지. 왜? 이 우주가 처음 생겨날 때 그 힘, 사랑의 힘이 모자란 거야. 그러면 내가 죽어가거나 내가 병들거나 할 때 뭘로 치유가 되겠어요?
사랑.
오케이.
사랑만이 그 사람을 치유하고 그 사람의 생명을 뭐예요? 온전케 이제 유지시켜주는 게 사랑이에요. 그러면은 여러 치유사들 있죠. 의사나 간호사나 이런 사람들.
예.
여러분 인체가 소우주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예.
우주잖아. 그러면 이 우주는 어떻게 탄생된 거야?
사랑.
사랑의 힘으로 탄생된 거야. 그러면 만약에 이 정말 <laughs> 사람이라는 우주는 어떤 사랑? 이제 막 우주까지 생각하면 이게 상상이 안 되니까.
그죠.
자, 이거 인체를 우주로 생각하면 소주라 그러잖아. 그럼 나는 사랑의 결정체야. 어떤 사랑? 어머니와 아버지가 서로의 막 관심을 갖고, 이해돼서 안 돼서요?
예.
어?
그렇죠.
그냥 뭐 만날 때만 랄랄라 하다가 헤어지면 아무 생각 없고, 이건 사랑이 아니야. 헤어져서 몸은 따로 있어도 계속 그 여자가 생각나고 그 남자가 생각나고, 지금은 화장실 갔을까 밥 먹고 있을까 막 별의별 게 다 생각나면서 관심이 가져지는 게 그게 사랑이거든요. 어? 그러면서 둘이서 그렇게 해서 사랑해서 만났어. 하나가 돼서. 그때 자식이 뭐야? 사랑의 결정체야. 그럼 걔가 질서가 있겠어 없겠어?
있겠죠.
상대성이지만. 근데 아버지는 그냥 섹스할 때만 관심 있고 다른 때는 이제 그 어머니 생각하지도 않아.
저런.
<laughs> 예를 들어서 또 어머니도 얘야 동문이야. 딴 거 막 하다가 뭐 밤에만 좀 생각나. 예를 들어서. 어?
큰일 났네.
그것도 이제 일시적인 사랑일 수는 있지. 그렇지만 내 말은 이어져야 된다는 거지.
예.
끝이 없이. 어? 그럼 막 그런 식으로 자기가 깨어있는 한은 계속 관심을 가져주고, 왜 잠잘 때도 진짜 너무 심하면 잠잘 때도 막 생각날 거 아니야.
그렇죠.
어? 그 정도로 사랑해서 나오지 않고 그냥 뭐 술 먹고 막 감정적이 돼서 막 해가지고 만들었어.
예.
그 사랑의 결정체야? 그리고 질서가 없어. 그거는 내가 100% 그건 장담해. 그래서 제가 이 미래를 여는 사람들을 이제 강의하는 목적이 뭐겠어요? 그 질서를 가르쳐주고 근본 원리를 갖춰서 아주 애도 그냥 제대로 된 애 만들고 또 남편하고도 제대로 되게 사랑을 하고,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그런 애들로 하여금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게 바로 누구 손에 들어있던 거예요? 여자 손에 들어있다. 남자는 여자 하기 나름이라는 옛날 말 들었어 안 들었어?
들었죠.
또 자식도 엄마가 키우기 나름이야. 아니 옛날 말 있잖아. 그러면 누가 지금 이 사랑의 본질을 알아야 되는 거야?
어머니.
그래가지고 남편한테도 사랑을 베풀고, 그렇잖아 왜. 그래가지고 그런 사랑의 결정체를 이제 탄생시켜야 이 세상이 아주 질서의 나라로 변한다는 거예요. 좀 이해되셨죠?
예.
근데 이해되셨죠 하는 말을 좀 그만해야 되는데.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그게 사랑이에요. 자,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이제 사랑을 또 점검해 준다 그러면, 자, 우리는 이제 인간은 이제 생명체잖아.
예.
생명이 있는데 체가 있단 말이야.
예.
어? 자, 체가 있는데 아까 이 생명체는 물질로 된 생명체는 이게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생명이니까 막 바르르 바르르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예.
이제 그걸 파동이라 그래. 어? 근데 파동을 하지 않고 움직임이잖아. 막 다르르 막 떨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놔두면 이 생명체는 원래 관성은 뭐예요? 가만히 놔두면 정지되는 게 관성이잖아.
예.
그래서 얘는 원래대로 아까 저승처럼 정지된 상태로 가려는 관성의 법칙이 작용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작용이 세지면 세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 그 관성이 세지면, 정지되려는 관성이 막 세지면, 그러면 그 정지되려는 관성을 누르고서 막 부르르 부르르 이제 그 움직이게 하려는 그런 관성도 있다 그랬잖아.
예. 예.
그러면 이 두 가지 관성이 있는 거야. 아까 한 가지는 정지되려는 관성, 하나는 한 번 첫 움직임이 계속 가려는.
계속 가려는.
근데 이 첫 움직임이 계속 가려니까 막 장애도 있고 막 뭔가 부딪히니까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이겨. 이 관성이. 그게 죽는 거야. 그게 죽는 거야. 정지돼 버리는 거지. 정지되니까 저승에 가면 정지되는 거야. 그래서 저승에서 성불할 수는 없어. 생명을 완성할 수는 없어. 어디서 해야 돼? 여기 움직임이 요 생명체가 작용하는 이승에서만이 성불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이승.
완성할 수 있는 거야. 생명을.
예.
그렇지 않으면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돼. <laughs> 응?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 늙어가면서 이제 점점 점점 관성의 법칙, 정지되는 이 물질이 정지되면서 영혼이 정지하려는 관성의 법칙이 막 점점 세지면서 몸이 점점 여기도 굳고 저기도 굳고 막 이제 굳어가는 거야. 한마디로 정지된다는 거지. 굳는 게 정지되는 거잖아.
예.
정지 막 돼가니까 그걸 되살리면 어떻게 되살려야 되겠어요?
움직여라.
움직여야 되는데 그냥 움직이면은 되살아지가 잘 않아요. 왜? 관성의 법칙이 작용을 잘 안 해. 호흡 멈춤 속에서 해야 돼.
호흡을 멈춰. 멈추고 그 다음에 움직여. <laughs> 근육을.
예.
움직이면 이게 이 관성이 살아나요. 그게 천부기공이에요. 그래서 지금 본인도 이렇게 할 때 보면 우리는 흔들어 주잖아.
예. 그렇죠.
그리고 흔들 때 호흡을 할 수 있어 없어? 손님도? 어지간하면 못해.
그렇죠.
우리가 그렇게 막 흔들어 대는데.
예.
그럼 흔들어 대는데 막 우리가 막 한마디로 살려내는 거야. 이쪽 관성의 법칙이 작용되도록.
예.
어?
살아나라고.
어. 그러면 너도 한 번 해보면 사람들이 다 할 때는 아 아프다고 막 하지만 하고 나서 뭐야? 뭔가 살아난 느낌 막 왜 싱그러운 느낌 봤어 안 봤어?
맞죠.
올 때는 깨째째 하다가 갈 때는 막 이게 왜 싱싱해서 가, 싱싱해서. 이게 바로 이 관성을 살려주는 거예요. 이 원리를 하면 마사지 하거나 할 때 있잖아. 그냥 이렇게 못해. 그러면 우리가 자 걷는 거보다 잘 들어보세요. 이 관성의 법칙, 이게 움직임이 되살아나려면 내 정지된 게 멈추고 이게 움직임이 되살아나려면 왜?
예.
끝발이 계속 차고 올라가야 되잖아. 그러면 내가 차분차분 걷는 게 나을까? 막 탁탁탁 이거 충격 주면서 이게 뛰는 게 나을까?
뛰는 게 낫겠죠.
오케이. 바로 그거예요. 이제 관성의 법칙 좀 이해하셨죠?
예.
자, 그래서 이 반대로 하면 돼. 그러면 이 움직이게 하는 이 막 이게 웨이브 치면서 막 움직이게 하는 그거를 제가 뭐라 그랬어요? 사랑이라 그랬죠?
예.
무슨 사랑? 불멸. 왜? 우주 최초로 태어난 사랑이기 때문에 본질이 불멸이란 말이야. 그러면 만약에 본인을 사랑하다가 관심이 끊어졌어.
예.
그러면 그건 진짜 사랑일까 가짜 사랑일까?
가짜.
그거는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게 막 작용한 사랑이었지 진짜 이성적인, 이해되시죠?
예.
이성적, 천성적으로 아까 사랑을 이 우주의 본질적인 천성으로 사랑했으면은 그 사랑이 끝이 날까 안 날까?
안 나죠.
죽을 때까지 같이 가는 거야. 물론 고난은 있겠지.
그죠.
하지만 끝날 것 같은데 이어지고 끝날 것 같은데 이어지고. 이해되세요?
예.
그러면서 서로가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이제 이 관성이 이겨서 정지된 관성이 이기면 이제 점점 굳어갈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예.
그래서 완전히 정지될 때까지 계속 뭐야? 사랑이 있다는 거야.
이런 원리하에 본다면 인간들 있잖아. 이제까지 살아온 인간들. 진짜 사랑이 있을까? 난 별로 없을 거라고 봐.
몇 없겠죠.
<laughs> 어?
몇 없겠죠.
뭐 찾아보면 혹시나 있을지 뭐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우리가 천생연분이라 그래. 왜? 우주의 관성의 사랑으로서 하니까 그건 영원한 거지.
예.
그래서 우리가 사랑 타령할 때 문학작품이나 뭐라 그래요? 영원한 사랑 막 계속 하잖아. 근데 영원한 사랑을 한 번도 다들 못 해보면서 영원한 사랑을 꿈꾸고, 또 그 영원한 사랑이 자기한테도 일어나 주길 막 소망하고, 좀 그렇지 않나?
음. 그쵸.
나도 중학교 1학년 때 그랬어요. <laughs> 어? 어떤 게 사랑인지 아시겠죠?
예.
움직임. 자, 그래서 이 원동력을 바로 사랑이라고 그러고, 이 사랑은 뭐냐면 우주를 가만히 놔두면 우주가 원리대로 정지돼 버릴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정지되지 않고 영원히 처음 확 움직인 그 힘에 의해서 똑같은 힘이 계속 뭐 어떻게? 계속 갈 수 있도록 하는 그 힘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사랑이란 가만히 놔두지 않는 거라는 거지. 가만히. 가만히 놔두는 것은 사랑이 아니야. 그래서 가만히 놔두지 못하게 하는 힘이야. 그냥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은 거야. 그래서 가만히 놔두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미래를 여는 여자들은 이 사랑을 이제 오늘 공부했으니까, 자, 앞으로 남자도 어떻게 해?
예.
영원히 우주의 본질적인 영원히 사랑하는 있잖아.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성적이지. 감정으로 사랑하면 안 되고, 또 남자한테도 그런 사랑을 베풀어주면 그 남자 감동하겠어 안 하겠어?
하겠죠.
이게 뭐야? 그런 우주의 진짜 본질적인 사랑의 맛을 봤는데 그 남자 가만히 있겠어?
아니지.
어? 너도 남자네, 너 상상을 해봐. 그 여자라면 진짜 모든 걸 다 갖다 바칠 정도가 되지.
그렇죠.
그런 사랑의 화신인데. 그렇지 않아?
예.
아깝지도 하나도 않을걸? 그리고 또 그런 여자가, 사랑의 본질을 아는 여자가 자식을 낳았어. 그 남자를 가리키면서 같이 낳았어. 조금 만약에 덜 가리켜서 낳았다 치더라도 후천적이나마 사랑이 뭔지를 가리키면서 키울 거 아니야. 응.
예.
그럼 그 애가 잘 되겠어 안 되겠어?
잘 되겠죠.
설사 품질이 아주 안 좋은 애라도 그 신세는 면할 거야. 왜 뭐 잡초 이상한 것도 있을 거 아니야, 애들이. 그렇지만 사랑을, 그 어머니 사랑을, 본질적 사랑을, 이 우주의 원리와 똑같은 사랑을 받은 애는 난 내 생각에는 그렇게 감정적으로 막 되면서 감정적인 판단을 하면서 감정적인 인생을 살지 않을 거라고 봐. 네 생각은 어떠니?
비슷합니다.
그지? 그래서 사랑의 본질을 제가 관성의 법칙과 연관해서 알려드렸습니다.